こんばんは、다도센세です。今日もいらしてくださっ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공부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 동사들을 나눴으므로 우리가 조금 더 심화된 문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. 우리 동사를 배웠습니다. 어, 택시가 와, 와요 라든지 밥 먹어요. 나랑 밥 먹자. 밥 먹습니까? 밥 먹지 않겠습니까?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이거 이제 일본어로 얘기하는 거잖아요. 우리 반말 쓰면 안 돼요. 한국과 일본은 바-, 존댓말과 반말이 확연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알던 어떤 일본인분은 <laughs> 어, 반말로 어떤 외국인이 이렇게 얘기하니까 존댓말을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고쳐주시더라고요. 그래서는 어쨌든 여러분 존경어가 있으므로 이거는 꼭 기억을 하고 갑시다. 우리들 얘기를 할 때 밥을 먹습니다. 밥을 먹지 않습니다. 밥을 먹었습니다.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. 처럼 우리는 하나의 동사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정과 시제를 생각해주면 네 가지 패턴이에요. 긍정, 현재의 긍정, 현재의 부정, 과거의 긍정, 과거의 부정, 요렇게 네 가지라는 거죠. 이 네 가지 패턴을 항상 기억해주세요. 왜냐하면요, 이 네 가지가 머리에 바-, 잘 박혀 있어야지 회화를 많이 늘을 수 있어요. 여러분, 회화하실 필요가 있으신 분들 모두 다 일본어 잘 유창하게 하고 싶으시잖아요? 많이 요 문법의 네 가지 표현들, 시제와 부정에 해당하는 네 가지 표현들을 빠삭하게 외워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그걸 연습해 볼게요. 일단은 우리는 존경 표현을 먼저 배우려고 합니다. 왜 존경 표현 배우죠? 왜 배우냐면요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 만난 일본인 친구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존경형을 배우시고 가자라는 거고, 좀 이제 나 많이 했다라고 하시면 이 존경 표현 배우신 후에 다음에 반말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일본에서 존경, 고정 존경 표현한다라고 하면 여러분 마스, 마스형 잘 들어보시면 돼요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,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들어보셨죠? 요게 바로 여러분 마스형입니다. 그런데 아까 일, 이, 삼 그룹으로 나눴죠? 왜 나눠지냐 하면 얘네들은 일, 이, 삼 그룹마다 변형이 다르기 때문에. 지금 첫 번째 일본어 공부, 마스, 동사 공부, 마스형 공부를 해보는데요. 마스형은 여러분 일, 이, 삼 그룹에 따라서 또 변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. 자, 첫 번째 일 그룹부터 보실게요. 일단 루로 끝나지 않은 애 카쿠를 보실게요. 일 그룹은요, 여러분 항상 뇌리에 생각해 주셔야 하는 게 이거예요. 탈락은 없다. 변동만 있을 뿐. 요렇게 기억을 해주세요. 탈락은 없고 변동만 있다라는 거예요.
그러면 이 그룹이 뭐가 됐어요? 반대입니다. 이 그룹은 탈락만 있다. 변동은 없다. 라는 거예요. 어떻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볼게요. 書く라는 글자가 있습니다. 이 書く라는 글자, 제가 탈락은 없고 변동만 있다 그랬어요. ます형으로 하시려면 일단 書く의 く 부분을 하나 올려줍니다. 그러면 書く로 가셔서 하단을 보세요. 그러면 か, き, く, け, こ가 나오죠. 그러면 く에서 제가 한 단 올려달라 했어요. 그러면 く 위에 き가 됩니다. 이해되시나요? く 위에 き. 자, 그러면 か 남아있죠? く가 き로 올라간다고 했어요. か, き 플러스 ます 해주시면 쓰다 라는 게 씁니다 라는 말이 된대요. 이해되시나요? 어렵지 않으시죠? 일 그룹은 변동만 있다, 변동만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. 그러면 る로 끝나는 일 그룹 봐주실, 봐볼게요. 아까 만-, 얘기했던 만들다, 作る라는 동사가 있습니다. 作る, 作る 하셨을 때 る로 끝나죠. 자, 그러면 맨 마지막에 끝난 이 る도 하나 올려주세요. る 오시면 라단에 가셔서 라, 리, 루, 레, 로. 그러면 る 위에 り로 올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作り 플러스 ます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변형만 있을 뿐 탈락은 없다. 일 그룹의 특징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이 그룹 가볼게요. 이 그룹. 이 그룹 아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, 아직 일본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요거는 잘 기억하시더라고요. 食べる. 먹다라는 거거든요. 食べる.食べる는 여러분, 이 그룹은 제가 뭐라 했죠? 탈락만 있을 뿐. 食べる, る를 탈락시켜버립니다. 아까 일 그룹에서 어떻게 했죠? る를 하나 올렸어요. 요번에는 る를 하나 탈락시켜버려요. 그러면 뭐가 남아요? 食べ. 食べ가 남죠. 거기다가 ます만 붙여주시면 돼요. 食べます,食べます. 어렵지 않으시죠? 자, 그럼 하나만 더 해볼게요. 見る. る 앞단이 이 하교이기 때문에 이 에로 오는 거는 이 그룹이다. 見る. 이 그룹 확실하죠? 見る. 그러면 탈락 있을 뿐 마지막 탈락 る를 탈락해줍니다. る 탈락하고 見가 남죠? 見 플러스 ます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. 어렵지 않으시죠? 요렇게 하시면 되는 건데요. 자, 문제는 이제 삼 그룹인데 삼 그룹은요, 여러분 되게 외워주셔야 돼요. 변형이 불규칙한 불규칙 동사라 그래서 삼 그룹은 来る와 する, 하다와 오다라는 동사가 있는데 얘네들은요, 어떠한 법칙이 없이 변하기 때문에 불규칙 동사라고 합니다. 그래서 외워주셔야 돼요. 来る,来ます,来ます, 옵니다. 오다에서 옵니다. 来ます.
자, 그 다음에 する,します, します, します. 발음을 다 한 다음에 します 하지만요. 이거는 그냥 회화체로 얘기한다면 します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혹시나 일본 애니메이션 많이 보신 분들은 다녀오겠습니다 할 때 行ってきます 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. 行ってきます 그죠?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ます형을 요렇게 변환을 시켜봤습니다. 여러분 ます형. ます형 변환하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? 일 그룹, 이 그룹, 삼 그룹으로 나누고 걔네들의 일 그룹은 탈락이 없고 변형만 있을 뿐 하나 올린다. 이 그룹은 る 탈락만 있을 뿐 변형이란 없다. る 탈락시키고 ます를 붙인다. 삼 그룹에 있는 来る와 する는 불규칙이기 때문에 来ますします로 그냥 머리에 집어넣어준다라는 게 특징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ます형까지 표현을 배워봤고요. ます형을 잘 기억해 주시는 분들은 이제 ます, ません, ました, ませんでした와처럼 아까 이야기했던 네 개의 그 시제에 대해서 혹은 부정 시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오늘은 이렇게 동사를 표-, 변형하는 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공부하시다가 어려운 게 있으시면 다시 와주셔서 봐주시면서 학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。バイバイ。